ជំរាបសួ រ
ជំរាបសួរ 안녕하세요, 까로나입니다.
안녕하세요 까니까입니다.
캄보디아어 한마디.
រៀនភាសាខ្មែរមួយម៉ាត់មួយម៉ាត់
모이맛 모앗. 오늘은 메린티 아, 이십칠.
មេរៀនទី ម្ភៃប្រាំពីរ
사실 제가 제일 읽기 어려운 캄보디아 그 숫자 두 개가 여기 다 있네요. <laughs> 아니, 그렇지 않나요? 이자랑 칠자랑 너무 비슷해요.
어, 네.
어, 네, <laughs> 이십칠이에요.
<laughs>
오늘 배울 한마디는?
히은 មិនហ៊ាន
그리고 아, 히은, 먼히은. 네, 까니까 선생님 오늘 이 슬라이드 준비 참 잘했어요.
<laughs>
이게 캄보디아 사람들이 정말로 많이 이야기하는 문법이거든요.
네. 근데 자유로운 번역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그렇죠.
<laughs> 네.
자연스럽게 번역하기가 좀 어려워요.
네.
한국말로 번역하려고 해봤나 봐요. 어려워요. 히은, 먼히은, 이거 어떻게 번역해야 될까?
មិន ហ៊ាន
그러니까 번역보다 이해가 우선인데 이해도 어려울 뿐더러 번역도 좀 헷갈리거든요.
네. 네.
그걸 좀 배워볼게요. 자, 먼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은 히은, 먼히은은요, 둘 다 용기랑 관련이 된 말이에요. 그리고 이 두 말은 둘 다 조동사예요. 동사 앞에 넣어서 감히 뭐뭐뭐 하다.
네.
용기가 있으면 감히 뭐뭐 하는 거지요.
네. មិនហ៊ាន 감히 못하 뭐뭐 못하는 아 못하다.
먼히은은 네, 감히 뭐뭐뭐 못하는 것을 먼히은이라고 말.
네. 네. មិនហ៊ាន
근데 이렇게 말하면은 한국 사람이 감히 이런 말 사실 많이 안 써요.
음.
조금 더 의역을 하면은 겁이 나서 뭐뭐 못하다, 무서워서 뭐뭐 못하다, 또는 어, 겁 없이 뭐뭐 할 수 있다.
네. 네. 무서워서. 네.
거꾸로 히은은 겁 없이 뭐뭐 할 수 있다. 이 말을 히은이라고 말을 합니다. 네. 자, 이렇게 개념을 먼저 이해하시고 넘어가 볼게요.
첫 번째 문장.
첫 번째 문장.
네. ខ្ញុំមិនហ៊ានទេទៅរំខានគាត់ទេ ព្រោះពេលនេះយប់ជ្រៅហើយ
네, 그림이 너무 귀엽네요.
네.
애기가 전화를 하고 있는데 이 전화하다라고 하는 이 동사가 때.
ទេ 네.
네, 전화하다라고 하는 동사는 사실 더 있지요.
Call call ណែ
영어로 call 그렇게 말하고 아니면은 뚜루쌉이라고 하는 명사 자체를 전화 걸다라고 쓰기도 하더라고요.
ណែណែ
그뇸 먼히은 겁이 나서 못한다예요.
មិនហ៊ាន
감히 뭐뭐뭐뭐 못하겠다.
못하다. 네.
그뇸 먼히은 때 떡과때 때 떠 룸칸.
មិនហ៊ាន ទេ 음.
룸칸이 뭔지 알아야겠네요. 룸칸은 방해하다.
방해 네, 방해하다.
음, 룸칸
룸카.
방해하다. 그래서요, 실제로 우리가 캄, 아, 안 보이지요? 실제로 우리가 뭔가를 부탁하거나 할 때, 어, 선생님, 죄송하지만요. 요런 상황 있지요?
네.
이때 캄보디아 사람들은 솜또, 솜, 룸칸, 번택.
សុំទោស បន្តិច
네. 제가 한창 일하고 있을 때 누가 찾아와서 뭔가 물어보거나 뭐 이럴 때 죄송하지만요, 약간 방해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캄보디아 사람들이 말해요. 어떻게 한다고요?
សុំទោសសូម រំខាន បន្តិចណែ
솜 룸칸 번택. 우리도 누구에게 누구의 시간을 잠깐 뺏고자 할 때 이런 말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អ ឺ
네, 뭐라고 했습니까?
មិន ហ៊ាន ទេណែ
មិនហ៊ាន ទេ 전화를 걸기가 겁이 나서 무서워서 못하겠대요. 왜요?
ព្រោះ រំខាន គាត់ណែ
롬칸 꼬앗. 그러니까 전화해서 방해하고 싶지 않습니다. 왜요?
ព្រោះពេលនេះ យប់ជ្រៅហើយ 밤이 너무 늦었거든요.
지금 엽주라하의 밤이 네, 밤이 너무 늦었어요.
네.
밤이 너무 깊었거든요. 네.
음.
쩌러 이 말이 깊다예요.
ជ្រៅ 깊다.
깊다. 물이 깊다?
ទឹកជ្រៅ
딱 쩌러 그렇지요. 네, 깊다. 엽 쩌러 늦은 밤, 깊은 밤.
ជ្រៅ
이렇게 មិនហ៊ាន이라는 말을 캄보디아 사람들이 많이 써요. 대부분 왜 전화 안 했어? មិន ហ៊ាន 롬칸 이렇게 대답을 많이 해요.
មិន ហ៊ាន ចា ណែ
방해할, 방해될까봐 아니면은 감히 방해하고 싶지 않았어요. 이렇게 말을 해요. 네. 사실 저는 솔직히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네, 저는요 មិនហ៊ាន보다도ហ៊ាន 한 사람을 좋아해요.
ហ៊ាន អណែ
용기 있게 하는 사람. 네, 어 이것도 មិនហ៊ាន이네요.
ណែមិន ហ៊ាន ខ្ញុំមិនហ៊ានជិះម៉ូតូឌុបម្នាក់ឯងទេ
네, 읽어주세요. 어, 자, 아까랑 똑같습니다. 감히 뭐뭐하지 못하겠다라는 상황이었어요.
តាណែ អូម មិនហ៊ាន
មិនហ៊ាន 못하겠어요. 뭘요?
ជិះម៉ូតូឌុប
ជិះម៉ូតូឌុប 모토 택시를 타는 것.
근데 혼자서 ម្នាក់ឯង ណែ
네, ម្នាក់ ឯង 혼자서, 혼자서. 어, 이거 보니까 까니까 선생님이 같은데?
ណែ
맞지요? 예전에 모토도 혼자 못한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은 아니 캄보디아 교통수단인데 왜 캄보디아 사람이 모토독을 못할까?
<laughs> 네.
왜 못타요?
어, 그 모토도프 아저씨는 어떤 사람인지 잘 몰랐어요. <laughs> 네, 네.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래서 뉴스 같은 거 보면은 한국에서도 택시 기사가 좀 이렇게 나쁜 짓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laughs> 음, 네. 근데 대부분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대부분 좋은 사람들인데 혹시 몰라서 មិនហ៊ាន 무서워서 뭐뭐 못한다?
មិនហ៊ាន 네, 특히 제가 여자이니까. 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음.
네. 근데 지금처럼요, 외국인들은 겁 없이 ហ៊ាន ជិះ ហ៊ានជិះ 외국인들은 겁 없이 많이 타는 편이고, 거꾸로 캄보디아 사람들은 មិនហ៊ាន.
<laughs> 네. <laughs> ហ៊ានជិះ 네. មិនហ៊ាន
មិនហ៊ាន. 자, 지금 이 얘기가 참 좋은 예네요. 겁이 나서 무서워서 뭐뭐를 못할 때 មិន ហ៊ាន이라는 말을 씁니다.
មិនហ៊ាន
다시 읽어주고 넘어갑시다.
ខ្ញុំមិនហ៊ានជិះម៉ូតូឌុបម្នាក់ឯងទេ
ម្នាក់ឯង 혼자.
ណែ បងនឹងទិញម៉ូតូ Zoomer ឲ្យជិះបើឯងប្រឡងបាក់ឌុបជាប់ពិតឬបងកូនប្រុសហ៊ានសន្យាហ៊ានធ្វើបាទបងខ្ញុំត្រូវតែប្រឡងឲ្យជាប់
다음. 어, 그러네요. 사실 대화는 굉장히 일상적인 상황인데 그 문법적으로 좀 어려운 게 있을 것 같아서 천천히 합시다. ហ៊ាន도 굉장히 중요한 문법이고 이 대화도 너무 좋아요.
네.
벙. 사실 이거는 자기를 부르는 말이에요. 지금 이 대화가 형제 간의 대화라는 거를 먼저 전제를 할게요.
네, 뭐. 네.
그걸 알아주세요. 그러니까 꺼는 여기서 여기 윗사람은 나예요. 그러니까 벙은 나를 부르는 말이에요.
네.
형이 이 말이에요. 형이, 음, 내가 형이 큰형이라고 잘 안 하죠.
부드럽게.
네.
음, 네, 네.
형이 동생한테 큰형 좀 이상하지요.
뭐, 그냥 네, បង
그래서 벙, 자기가 형이니까 자기 형을 벙이라는 호칭으로 말했습니다.
네.
뭐라고요?
បងនឹងទិញម៉ូតូ Zoomer ឲ្យជិះ
오케이, 여기까지. 형이, 형이 줌머 오토바이 사줄게.
네.
사실 한국 사람들은 여기까지만 말하면 될 것 같은데 캄보디아 사람들은 두 마디를 더 넣었어요. ឲ្យជិះ, ឲ្យជិះ, 타게, 타도록이에요.
ឲ្យជិះ 음, ឲ្យជិះ 음.
타도록. 음, 보통 오토바이는 사서 다 타잖아요.
네.
근데 만약에 농담 삼아서 បងនឹងទិញម៉ូតូជូម៉ឲ្យទុក
ឲ្យទុក
이러면은
네. 그럼 열심히 공부하지 않을 거예요.
아, <laughs> 그렇죠.
<laughs> 네, 그냥 음.
사실 이 밑에 있는 내용이 공부 관련된 내용인데 그러면은 공부 안 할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ឲ្យទុក 두 개, ឲ្យជិះ 타게.
<laughs> 네. 찌?
근데 뭐 ឲ្យ냐 먹도록.
ឲ្យញ៉ាំឲ្យញ៉ាំ또 있어요. <laughs> 네.
근데 오토바이는 아니잖아.
네. <laughs> 아니요.
<laughs> 네.
네, 음식.
네, 그렇지요.
<laughs> 네.
네, 자, 모토 줌머를 타게 사줄 거야. 이 말을 한 거예요.
네.
모토 줌머가 뭔지 좀 봐야겠네요. 자, 여기 있습니다.
음.
모토 주머.
좀 인기가 많은 오토바이 <laughs> 요즘은.
네. 아, 요즘 캄보디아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오토바이예요.
네.
그래서 지금 이, 지금 동생은 고등학생이거든요.
네.
고등학생들이 제일 타고 싶어 할 거예요. 근데 비싸죠? 이거 얼마예요?
네. 이천오백 달러 정도. 네.
이천오백이면은 조만한 뭐, 아, 모닝 같은 자동차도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뭐, 아, 모닝은 안 되겠지만 비스토 이런 거 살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자, 굉장히 비싸고 인기 있는 오토바이입니다.
음, 네.
자, 이미 여기 사진을 보고 있으니까 한번 보고 얘기하지요. 이게 뭐예요?
ប្រឡងបាក់ឌុប
네, ប្រឡងបាក់ឌុប은 캄보디아 수능 시험이에요.
ណែ
캄보디아 고등학교 졸업 학력 인증 평가를 ប្រឡង បាក់ឌុប.
ប្រឡង បាក់ឌុប
자, 앞으로 돌아올게요. 다시 읽어주세요.
អឺ 첫 번째 បងនឹងទិញម៉ូតូ Zoomer ឲ្យជិះបើឯងប្រឡងបាក់ឌុបជាប់
벙. 네, ឯង 형이 동생을 부를 때 អ្នក보다는 ឯង이 더 좋지요.
ឯង ឯង
당신이 네가 ប្រឡងបាក់ឌុប 아까 봤던 그 수능 시험에 ជាប់ 합격을 하면은 우리나라 수능 시험은 점수되니까 합격 불합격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캄보디아에서는요 E까지 맞아야 대학에 갈 수 있어요.
ជាប់ណែ 합격 អ
F 맞으면 대학 못 가고 재수해야 됩니다.
ឺ
네, 그래요. 주머 사준다고?
ពិតឬបង <laughs> ណែ
정말? 이게 실화냐? <laughs> 라고 물어본 거예요. 정말이야, 형?
ណែកូនប្រុសហ៊ានសន្យាហ៊ានធ្វើ
저는 여기서 까니까 선생님이 កូនប្រុស라고 하는 말을 썼을 때 아니 왜 형제 간의 대화에서 កូនប្រុស 아들이 나올까?
ណែ អឺ
오해를 했지만 그게 아니라 지금 여기서는 아들이, 아들이 됐음이 아니면 남자는 이 말이에요.
ណែ ណា
남자는 말이야 ហ៊ាន សន្យា 약속을 용기 있게 해야 되고 용기 있게 행실을 해야 돼 이 말이에요.
ហ៊ាន សន្យា ហ៊ានធ្វើ
제가 번역을 최대한 자연스럽게 하려고 했지만 그래도 어색하지요. 남자란 한다면 해야 돼 이거예요.
អឺ
남자란 한다면 해야지. 다시 읽어주세요.
កូនប្រុសហ៊ានសន្យាហ៊ានធ្វើ
남자는 한다면 해야 돼.
បាទបងខ្ញុំត្រូវតែប្រឡងឲ្យជាប់
네. 네, 형님.
형님 제가 네 합격해야 돼요.
네, 제가 제가 꼭 합격해야 돼요.
<laughs> 네.
បង ខ្ញុំ ត្រូវតែ ប្រឡង ឲ្យ ជាប់ 그렇습니다.
ខ្ញុំត្រូវតែ ប្រឡង ឲ្យ ជាប់
네, 제가 꼭 합격을 해야겠습니다. 이런 대화를 나눴네요. 오토바이 사준다고 하는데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지요.
ណែ
네, 다시 읽어주세요.
បងនឹងទិញម៉ូតូ Zoomer ឲ្យជិះបើឯងប្រឡងបាក់ឌុបជាប់ពិតឬបងកូនប្រុសហ៊ានសន្យាហ៊ានធ្វើបាទបងខ្ញុំត្រូវតែប្រឡងឲ្យជាប់
네, ប្រឡង이라는 게 이게 시험 보다라는 동사로도 이해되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ត្រូវតែប្រឡង ឲ្យ ជាប់ 시험을 합격하게 봐야겠네요.
ប្រឡង ឲ្យជាប់
이 말이에요. ឲ្យ 뭐뭐 하도록 뭐뭐 하게 시험을 합격하도록 쳐야겠네요.
ណែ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십오 분 넘긴 것 같아요.
អឺ
굉장히 많이 한 것 같은데 중요한 내용입니다. 동사 앞에 히은을 넣어서 감히 뭐뭐 하다, 용기 있게 뭐뭐 하다.
네.
동사 앞에 먼 히은을 넣어서 뭐뭐 못해요, 무서워서 뭐뭐 못하겠어요, 이런 말을 했어요.
감히 네.
숙제도 있습니다.
네.
히은, 먼 히은을 사용해서 만들어 보세요.
មិន ហ៊ាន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네.
네, 꼭 해주세요. 우리가 어, 댓글 체크해서 고쳐드리겠습니다. 네, 이만하고 마칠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ជំរាប លា។
줌리브 리어.